히브리서 1장 1절로 3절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주의 만찬에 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장 1절로 3절의 말씀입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초청하신, 또 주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말씀하신 그 말씀에 힘입어서 우리가 오늘 떡을 떼려고 이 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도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역사하신 하나님, 조상들에게 말씀하셨고 오늘 마지막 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우심으로 말미암아 그 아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본체의 형상이셨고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시고 붙드시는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신 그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우리에게 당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것이지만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 우리 함께 주의 떡과 잔에 참여하려고 모인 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이것을 기념해서 이것을 먹고 이것을 마심으로 내가 올 때까지 나를 증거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예배 드리는데 예배 드리는 것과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에 함께 동참하고 있는 것입니다. 군인에게 명령이 떨어지면 혹은 경찰이나 소방서나 이렇게 명령에 죽고 명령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 사람들에게는 그 명령이 떨어질 때, 그 상황이 떨어졌을 때 그것을 온전히 그 명령이 떨어진 대로 행할 때 그들이 있는 본분이 확정이 되고 그들의 삶이 이렇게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일로서 이어져 가는 것이죠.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잡히시기 전날 밤에 이 떡과 이 잔, 이것이 내 몸이요 이것이 내 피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깨뜨려서 생명의 양식이 되어서 너희에게 나누어 준 바 되었고 내가 피를 흘려서 하나님 앞에 속죄의 그 어린 양이 되어서 속죄하는 일을 너희들 가운데 행했으니 너희들이 아버지 앞에 나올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우리로서는 자격은 없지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그렇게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오늘 이 시간에 떡과 잔에 참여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대로 역사하시고 말씀으로 우리에게 역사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또한 오늘 이 시간에 함께 말씀에 이 참여하는 참여자가 되고 말씀에 우리가 함께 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하시는 일에 우리를 초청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귀한 행사나 귀한 일에 여러분들이 한 손 거들게 되면 그게 평생의 자랑이 되잖아요. 유명한 사람 한 번만 봐도 그 사람 나 봤다고 자랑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예배 드리려고 모여가지고 주님의 죽고 다시 사심을 그리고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그것을 증언하는 일을 하게 된 것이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의 당사자가 되어 있고 말씀을 이루어 가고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떡을 떼실 때, 잔을 마시실 때 하나님, 내가 말씀의 당사자입니다. 말씀으로 내게 말씀하시고 말씀으로 내게 이루어 가시는 주님, 나의 남은 날 동안에도 주님의 말씀을 이루는 자가, 주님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주의 만찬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제가 축사하도록 하겠습니다.